발레할 때 팔 모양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시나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데 이건 아닌 것 같나요? 정확한 팔 모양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 이제 몸 세 군데에 번호를 매길 거예요. 어깨는 1번, 팔꿈치는 2번, 팔목은 3번입니다. 1번은 항상 아래로 내리세요. 2번은 항상 바깥을 향합니다. 3번은 심장에서부터 멀어집니다. 다시 한번 en bas 보세요. 1번은 아래로, 2번은 바깥, 3번은 모아서 심장에서 멀리. 이때 손은 허벅지에 붙지 않습니다. 주먹 하나가 가뿐하게 들어갈 정도로 거리를 둬요. 어깨는 말리지 않게 연채로 아래로, 팔꿈치는 바깥, 팔목은 심장에서 멀리. 옆에서 보면 팔이 대각선으로 일자 모양입니다. 꺾이는 곳 없어요. En avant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1번 아래, 2번은 바깥, 3번은 모아서 심장에서 멀리. 이번에는 en haut 해볼까요? 1번 아래, 2번 바깥, 3번 모아서 심장에서 멀리. 1번, 2번, 3번. En haut에서 손의 위치는 이마 중앙 머리가 나는 부분에서 그대로 위로 멀어진 곳입니다. 머리카락 난 곳에서 그대로 위로. En haut도 en bas와 마찬가지로 옆에서 보면 대각선 일자입니다. 이제 각 포지션마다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En bas에서 손목이 꺾이면 안 돼요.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그렇게 돼요. 손목부터 손가락 끝까지 자연스럽게 늘어난 상태여야 해요. 손바닥에 산들바람이 분다고 상상하세요. 손이 살랑살랑 가볍고 부드러워야 해요. En avant은 너무 높으면 안 돼요. 가슴선까지 내리고 그리고 손목이 꺾이지 않게 팔 아래 테이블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 위에 발이 살포시 올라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손바닥 거울에 내 얼굴이 보이게 돌려주세요. En bas와 en haut는 아래 위로 긴 타원형이지만 en avant은 옆으로 긴 원이에요. 우리 en avant하고 돌아야 하는데 앞으로 길면 저항이 강해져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en avant은 옆으로 길게, 반면 en bas와 en haut는 옆으로 길면 곤란해요. 짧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3번에 좀 더 힘써주세요. 그리고 손이 앞쪽으로 안 꺾여요. 팔꿈치에서 새끼손가락까지 한 라인. 마지막으로 à la second. À la second도 똑같아요. 1번은 아래, 2번은 바깥, 3번은 심장에서 멀리. 이때도 팔꿈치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일직선 유지. 마지막으로 옆에서 체크해 볼게요. En bas, en avant, en haut, 그리고 à la second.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유미였습니다.